친구들, 우리 구원받은 성도들이 반드시 가져야 하는 성품이 있어요. 그게 뭘까요?
지난주에 배웠던 겸손?
맞아. 겸손하고 또 아무래도 착한 거 아닐까요?
와, 맞아요. 바로 겸손한 자들에게서 나타나는 온유라는 성품이랍니다.
아, 그런데 온유한 게 어떤 건데요?
하나님이 쓰신 자들은 다 온유하다는 특징이 있답니다. 그들의 성품이 어땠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어? 저 사람은 누구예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에요. 아브라함은 약점이 많은 사람이었지만 거친 성격을 가지지 않았어요. 자기 주장을 하지 않고 남에게 양보하고 대접했답니다. 그리고 심지어 100살에 얻은 소중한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서 바치라고 하셨을 때 어떤 반항도 하지 않았어요.
하나님, 제 모든 것 대신 하나님께 제 아들 이삭을 바칩니다.
와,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엄청나게 믿고 의지했나 봐요.
저 사람은?
아, 알겠어요. 사울왕의 옷자락을 자르고 있는 걸 보니 저 사람은 다윗이죠?
맞아요. 사울왕은 다윗을 계속해서 죽이려고 했지만 다윗은 사울왕을 죽일 수 있는 기회에도 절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옷자락을 자른 것에 대해 마음의 가책을 느끼기까지 했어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복수나 앙갚음을 하지 않으려고 했답니다.
하나님, 제게 너무 큰 일을 맡기지 마십시오. 저는 사람들 앞에서 강하게 말을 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저는 사람과 부딪히는 것이 너무 두렵습니다.
어? 모세다. 그런데 모세가 온유한 게 맞아요? 제가 아는 모세는 손에 지팡이를 쥐고 멋있게 백성들을 이끄는 사람인데 바로 앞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는 것을 두고 보지 못했잖아요.
맞아요. 사람들과 평화하기를 원했던 온유한 모세는 하나님의 일을 맡았을 때에는 하나님을 위한 강한 책임감으로 감당했어요.
아, 그러면 온유하다는 건 그냥 바보같이 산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일 앞에서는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한다는 거군요.
어? 그런 분이 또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우리 예수님.
맞아요. 우리 주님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백성들을 무시하고 소망을 빼앗던 유대의 지도자들과 다르셨어요. 가장 낮은 자리에 오셔서 어떤 죄인을 만나도 따뜻하게 대해주시고 연약함을 무시하지 않으셨지요.
그러네요. 십자가에 달리기 위해 잡히셨을 때에도 변명하거나 피하지 않으셨던 예수님이시지만 하나님의 성전에서 돈으로 제물을 사고 파는 것을 보시고는 굉장히 화를 내셨어요.
맞아. 그리고 모든 심판을 공의의 하나님께 맡기셨어.
맞아요. 성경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온유한 일꾼들을 온순한 마음밭을 가지고 자신을 절제하며 살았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일은 충성되이 감당하고 다른 영혼들을 위해 희생으로 섬겼어요.
아, 저도 온유한 사람이 되려고 노력해야겠어요. 교회를 사랑하고 지키며
하나님이 나를 기억해 주시는 것을 기뻐하고 감사하는 자.
<laughs>
<laughs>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아멘.